경남 창원시 진해구 천자로 386 마린푸르지오 1단지 상가 128동 102호에 위치한 엘리트 부동산에서 오늘의 시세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창원마린푸르지오 59타입 매매 3억 2천만 원에서 3억 6천만 원, 72타입 매매가 3억 8천만 원에서 4억 원, 77타입 매매 3억 8,500만 원에서 4억 500만 원이고 84타입 매매 4억 6천만 원에서 5억 2천만 원, 103타입 매매가 5억 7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단지 정보입니다. 2132세대 총 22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주차 가능 대수 1단지 2259대, 2단지 431대이며 준공은 2015년 10월 완공하였습니다. 입지 환경도 보겠습니다. 창원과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을 잇는 창원 남부발전축의 중심에 자리해 있고 진해구청과 병원 등 편리한 생활 인프라가 잘 형성되어 있으며 풍호공원, 진해드림파크 같은 공원들이 밀집되어 있어 자연과 가깝게 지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 학군 정보입니다. 풍호초등학교와 동진여자중학교가 인근에 위치해 있고요. 풍호초등학교가 652m 거리, 동진여자중학교가 1.1km 거리로 통학이 가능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창원마린푸르지오 대표부동산 엘리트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10-2933-6589번으로 연락주세요.